정말.
나이스 가디언.
아니 근데 보통 12주폭 이런 분들은 거의 다 거의들 아재니까.
나이스.
그쵸. 회사원 아니면은 그렇게 못 질러요.
저는 딱 11증폭까지는 어느 정도 하겠는데 업글 비용이랑 강화 비용 때문에 뭐 투자를 못 하겠어요. 던파는 강화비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솔직히 강화비 잡으면 딱 딴 거네. 강화 그냥 시간까지 안 미끌리면 안 되나? 딱 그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.
아, 오나님 여기 계시는구나.
양이.
좋아요. 무난하게 두 턴 보지 않을까요?
그럴 것 같은.
와.
힐이 생각보다 뭐 안 끼신 분 있나? 바로 딜. 정클. 바로 또 정 갈게요.